안 됩니다. 예, 수리를 해야 됩니다. 이쪽에 마이너스, 아, 얘는 살았네요. 짠, 됐죠. 행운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ucky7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LED 수리를 하게 생겼습니다. 기존의 직부등 LED 수리를 몇 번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전구 타입입니다. 여기 바롬라이트에서 나온 LED 8W짜리 LED 전구. 개인적으로 되게 아끼는 전구였는데 플리커도 없고 마음에 드는 전구. 이거는 주워 온 건데 괜찮은 브랜드인데 안 돼요. 어라, 되네. 얘는 패스. 이거 얘는 안 돼요. 잘 되던 애였는데 안 됩니다. 예, 수리를 해야 됩니다. 자, 수리를 하려면 이 전구 뚜껑이라고 해야 되나? 이 캡을 열어야 되는데 <laughs> 이상하다. 이거 되게 힘들게 열었었는데 또 여기 잘 되지. 오늘 뭐가 좀 되는 날인가 봅니다. 이 오스람 전구는 이게 인도 되지도 않았는데 그냥 한번 뚝 때렸더니까 수리 끝나버렸고 <laughs> 지금 뭐 영상 촬영이 전혀 제가 예상한 거랑 다른 방향으로 마구마구 흘러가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좋습니다. 10개가 들었네요. LED 10발짜리. 이 중에 죽은 녀석이 있는 거죠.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 12V 배터리에다가 그래서 과전류를 예방하기 위해서 저항기를 달았습니다. 1kg, 1kg 해서 2kg죠. 그래서 <clears throat> 12V 나누기 2000옴 하면 얼마입니까? 6mA. 이거 하다가 실수로 쇼트를 내더라도 6mA 밖에 흐르지 않는 안전한 전원을 만들어 놓고 이걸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테스터기로 제가 만든 전원의 사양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12V 전원 맞죠? 11.95V가 나옵니다만, 예, 이제 쇼트가 나면은 안전하게 voltage drop이 되면서, 예, 사고가 나지 않는, 예, 그런 12V 전원이 되겠습니다. 자, 테스터기 치우고 본격적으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LED 칩은 단자가 요 넓은 쪽이 플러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플러스, 이쪽에 마이너스. 아, 얘는 살았네요. 살았고, 살았고, 아, 얘도 살았다. 이게 납땜이 끝난 다음에 여기 플럭스가 남아 있으면은 좀 도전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약간 날카로운 침으로 찔러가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되죠. 얘도 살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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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5개는 다 살아있네요. 얘도 살았고, 얘도 살았고, 얘도 살았고, 살았고, 얘가 범인인가 보다. 그죠? 얘가 범인이에요. 이게 육안으로는 뭐 까맣게 탔으면 바로 찾았을 텐데 육안으로 식별이 안 돼서 이렇게 직접 통전을 시켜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불량 LED를 표시를 하고, 이건 뭐 그냥 이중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뭐 더블 체크라고 할까요? 뭐 거의 확실하게 찾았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 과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왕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번 해볼게요. 안 따라 하셔도 됩니다. 자, 감전 예방을 위해서 장갑을 끼고 핀셋으로 불량 LED 양쪽을 쇼트를 해보겠습니다. 들어오죠? 얘가 범인인 거 맞아요. 자, 죽은 LED를 적출하겠습니다.
죽은 LED를 빡빡 긁어내 버렸습니다. 그리고 비록 LED 회로가 전류 제한 방식으로 작동할 것 같기는 하지만 만일을 위해서 이런 전압 강하가 있는 1N4007 다이오드로 여기 길을 놓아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플러스였죠, 그죠? 여기 플러스 선이 이렇게 들어가서 넓적한 단자가 플러스. 자, 그러니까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수리가 잘 되었는지. 이거, 아유, 누설 전류 때문에 만지면 희미하게 불이 들어옵니다. 자, 일단은 뭐 수리 잘 됐는지 테스트 해야 되니까 스위치 넣어서 확인해 봅시다. 짠, 됐죠. 수리가 됐어요. 자, 수리가 다 됐으니 뚜껑 닫고, 자, 이제 이거 쓰면 되겠네요. 얘는 지금 이제 LED 칩 10개 중에 하나가 죽었잖아요. 9개로 버텨야 되기 때문에 밝기가 10% 감소했습니다. 아무튼 수리 성공입니다. 자, 또 이 전구 하나 살렸네요. 저기 욕실에 플리커 때문에 못 봐주겠는 거 이걸로 바꿔야겠다. 자, 이거 욕실 등인데요. 가까이 와서 보면, 와, 제가 그렇게 싫어하는 완전 새까만 구간 있는 저 플리커죠. 아유, 맨눈으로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눈이 아파서. 네, 싼 맛에 그냥 국민가게에서 샀더니 망했네. 그래서 전구는 비싼 값 주더라도 좋은 거 써야 됩니다. 눈 건강에 중요해요. 자, 수리한 바롬 라이트를 끼웠습니다. 좋아요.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더 흥미롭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요.
자, 이게 사족이긴 합니다만 안전상 이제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계속 또 강조를 드립니다. 이거 봐요. 제가 스위치를 안 넣었는데도 이 누설이 있다는 건 뭡니까? 여기 220V 상전압이 이까지 도달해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일단은 뭐 수리 잘 됐는지 테스트 해야 되니까 스위치 넣어서 확인해 봅시다. 짠, 됐죠. 수리가 됐어요. 자, 이게 잘못된, 자, 지금은 스탠드니까 그냥 비유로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비유. 뭐에 비유를 할 거냐면 요거 천장 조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천장 조명 스위치도 보시면 이런 단로 스위치란 말입니다. 단로 스위치니까 원래 전원선은 두 가닥이잖아요. 두 가닥 중에 하나만 끊었다 붙였다 하는 그런 스위치인데, 지금 얘가 끊어주는 스위치는 두 가닥 중에 중성선에 몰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중성선을 끊건 안 끊건 간에 220V 상전압선이 여기까지 도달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지면 미세 누설 전류 때문에 불이 보인단 말이에요. 조명등을 이렇게 시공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제가 스탠드 전원 플러그를 뒤집어 꽂았어요. 그러니까 작동하는 거는 다 똑같은데, 자, 이번에는 제가 만져도 이런 잔광이 안 생기죠. 지금은 여기까지 그 단로 스위치에 의해서 잘라지지 않고 다이렉트로 들어온 선이 중성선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져도 누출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위치에 의해서 잘려있던 220V 상전압선이 이어지면 불이 켜지는 겁니다. 그나저나 얘는 왜 또 되는 거야? 이거 수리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미리 파악 다 해놓고 준비해 놓은 건데 되니까 참 당황스럽습니다.